안녕하세요, 렌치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이크 브레이크 정비 시 필요한 브레이크 정비 특수공구 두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기존의 피스톤 제거 공구 같은 경우에는 플라이어 방식으로 피스톤 안에 공구를 집어넣고 플라이어의 힘을 계속 꾹 준 상태에서 돌려서 이렇게 빼는 방식이었는 반면, 이번에 출시된 제품은 바이스 플라이어 기능을 합쳐놓은 제품으로 바이스 플라이어처럼 뒷부분을 좀 풀러서 바이스 플라이어처럼 이 제품을 푼 다음에 딸깍 걸려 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넣은 상태에서 딸깍, 넣은 상태에서 딸깍 잡고 이렇게 돌려서 됩니다. 자세한 사용법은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이스 플라이어 방식인 피스톤 제거 공구 CP204 사용 방법입니다. 기존에 사용하는 바이스 플라이어 방법처럼 뒷부분을 조절하신 후에 캘리퍼 피스톤 내경 사이즈에 맞추어서 세팅 후 사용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피스톤이 빠져나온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캘리퍼 피스톤 제거 공구 사용법을 보았습니다. 두 번째 소개할 제품은 혼다PCX 125 브레이크 캘리퍼 공구입니다. 혼다PCX 125 같은 경우에는 캘리퍼가 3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을 밀어주면 또 가운데가 튀어나오고 이게 좀 여간 작업이 쉽지 않은데요. 사용 방법은 다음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바이크에서 캘리퍼를 분리합니다. PCX 공구를 좀 더 넣기 쉽게 하기 위해 미리 패드를 일자 드라이버로 조금 벌려줍니다. 이제 패드를 제거해 줍니다. PCX캘리퍼 공구를 사용하기 전에 볼트는 맨 끝으로 위치시켜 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들어갈 때 간섭이 발생하기 때문에 공구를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캘리퍼 피스톤에 공구를 일단 위치시킨 후에 볼트를 조금씩 조여 나가는데요. 여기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볼트 하나를 끝까지 밀어넣지 말고 3개의 볼트를 조금 조금씩 교차해 가면서 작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볼트를 번갈아 가면서 조금 조금씩 피스톤을 밀어줍니다. 반복해서 밀고 이렇게 피스톤이 밀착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캘리퍼 피스톤을 완전히 밀고 난 후에 공구를 분리할 때는 다시 볼트를 제자리로 원위치시켜줘야 공구가 빠지게 됩니다. 이제 교체할 패드를 조립하고 역순으로 다시 조립해주면 작업은 완료됩니다. 오늘은 바이크 브레이크 정비 공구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렌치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